224과 하느님은 나의 아버지시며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신다. 나의 진정한 정체는 너무나 안전하고 고결하고 죄가 없으며 영광스럽고 위대하고 지극히 자비로우며 죄의식에서 자유롭다. 따라서 천국은 나의 정체를 바라보며 빛을 비춰준다. 천국은 또한 세상도 비춰준다. 나의 정체는 아버지가 내게 주신 선물이자 내가 세상에게 주는 선물이다. 주거나 받을 수 있는 선물은 오로지 이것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실제며 오로지 이것만이 실제다. 이것은 환상의 종말이다. 이것은 진리다. 오 아버지, 당신은 여전히 저의 이름을 아십니다. 저는 저의 이름을 잊었으며 제가 어디를 가고 있는지, 제가 누구인지, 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지금 저를 일깨워 주소서. 저는 제가 보는 세상에 진력이 났습니다. 그 대신에 당신이 제게 보여주고자 하는 세상을 드러내 주소서.